비거리가 고민이셨던 분들, 오늘 레슨 정말 좋은 레슨 제가 준비했어요. 어, 총 세 가지의 방법인데 이 세 가지만 올 겨울에 연습을 한번 해보세요. 진짜 많은 발전이 있을 거예요. 자, 첫 번째 연습 방법은 어, 채를 오른쪽으로 이렇게 잡으세요. 오른손으로 밑으로. 자, 백스윙 올라가면 최대한 팔 스피드 빨리 내주는 거 있죠. 이게 정말 중요해요. 대부분의 골퍼분들이 다운스윙을 할 줄 몰라서 비거리를 못 내요. 자, 항상 얘기하지만 우리의 허리는 절대 처음부터 스피드를 내는 게 아니에요. 우리 하체는 항상 기다려주는 느낌으로 지탱을 해주고 팔이 최대한 빨리 내려오고 그 상태에서 이 허리를 이용해서 스피드를 추가적으로 내주는 거지. 어, 이 팔을 사용하지 못한다면 많은 사람들은 모두가 다 하체를 먼저 사용하게 되고 몸은 이렇게 뒤집혀지며 헤드 무게가 공에 전달이 되지가 않아요. 정확하게 기다려 줄 수 있어야지만 이 상태에서 이제 헤드가 풀리며 오른 하체랑 스피드가 나는 거예요. 만약 이게 안 된다면 모두가 다 채가 다 풀어져 내려올 거고 이 상태에서 스피드를 낼 수 있는 방법은 없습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설명하자면 무조건 오른팔 이렇게 밑에 잡고 팔을 최대한 바닥으로 내리는 이 연습을 정말 수도 없이 하셔야 돼요. 이 스피드를 낼 수 있어야지 일단 스피드를 낼 수가 있어요. 자, 두 번째 말씀드렸던 거는 상하체의 분리예요. 상하체의 분리가 안 된다면 역시 스피드를 낼 수가 없습니다. 허리에다가 이렇게 채를 뒤쪽에다 놓고 꼭 오른 엉덩이를 밀고 머리랑 오른쪽 어깨를 뒤에 냅두며 이렇게 계속 분리를 하셔야 돼요. 스트레칭 하신다고 생각하고 하시면 되고요. 이때 오른 무릎이 왼 무릎 위에 이렇게 올라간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마지막 세 번째. 자, 마지막 세 번째 뭘 것 같아요?
스냅.
맞아요. 스냅. 스냅이에요. 자, 진짜 많은 사람들이 이 스냅을 사용하지 못해요. 자, 이 스냅이라는 게 뭐냐면, 자, 이 가속을 하면서 내려오고 이 순간 감속을 하는 거예요. 자, 이게 무슨 뜻인지 굉장히 어려워요. 자, 제가 스냅을 사용하지 못한 스윙을 천천히 보여드릴게요. 자, 제가 스냅을 사용하지 않는다면, 자, 이게 스냅을 사용하지 않는 어, 스윙이에요. 팔이 이렇게 계속 스피드를 내며 이런 식으로 계속 끌고 가는 거죠. 대부분의 사람들이 여기에서 계속 가속을 이렇게 하면서 피니시 때 중심을 못 잡는 사람들이 굉장히 많아요. 자, 프로들의 스윙을 보면, 자, 여기에서 정확하게 스냅을 주며 피니시 때는 점점 감, 감속이 되며 이렇게 중심을 딱 잡거든요. 근데 대부분의 사람들은 이 팔의 스피드를 계속 내는 거죠. 결국 이거를 못하는 건 정확하게 전완근의 로테이션을 사용하지 못하기 때문이에요. 이 수도 없이 얘기하지만 이 전완근의 로테이션을 사용하지 못한다면 절대 비거리를 낼 수가 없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연습을 해야 되는 건 뭐냐면 자, 팔 내려오는 거 연습했죠? 자, 허리 분리하는 거 연습했어요. 이제 그 다음은, 자, 이 상태에서 왼손 전완근의 로테이션과 오른 무릎을 이용해서 딱 끊어주는 거예요. 자, 얘를 돌리면서 오른 무릎을 밀어주면서 여기서 딱 끊어주는 이 느낌으로 연습을 하셔야 돼요. 자, 다시 한 번 더. 자, 하나, 둘, 끊어줬죠? 그리고 피니시 접어서 올라가고. 그래서 스윙 느낌은 하나, 자, 저는 어떤 느낌이냐면 이런 느낌이에요. 이렇게 계속 가는 느낌이 아니라 착 접고 착 접고 이 느낌이에요. 이 느낌을 우리가 템포를 이렇게 맞춰준다면 결국 이 헤드는 가속이 계속되면서 실제로는 이런 느낌이 나지 않겠지만 제 느낌에는 이런 느낌이 드는 거죠. 그래서 결국 손으로 스피드를 내주고 나머지는 이 헤드가 더 가속이 되면서 피니시를 넘어가야지, 헤드보다 계속 손이 빠르게 스피드를 내면 결국 헤드의 가속이 없기 때문에 헤드 무게를 느끼지 못해서 비거리를 낼 수가 없는 거죠. 그래서 연습 한번 해보세요. 착, 착, 접고, 착, 접고, 이런 느낌. 이 템포를 연습을 하신다면 아, 이 헤드 무게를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어, 깨달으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오늘 어, 여러분들한테 수도 없이 얘기한 내용이겠지만 어, 정말 중요한 레슨이거든요. 어, 지금 팔 내리는 거, 상하체 분리하는 거, 결국 스냅 쓰는 거, 이 모든 것은 비거리를 위한 레슨이고, 이것들로 우리가 비거리를 내야지 다른 동작으로 비거리를 낸다면 결국 굉장히 많은 무리가 올 거고, 어, 오늘 레슨만 기억해서 연습한다면 부상 없이 오랫동안 골프를 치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에이틴에이치 골프용품 어, 초특가 할인이 이제 딱 삼 일 남았어요. 어, 구매 못하셨던 분들은 고정 댓글에 링크 있으니까요, 꼭 구매해 주시고, 정말 초특가에 사은품까지 정말 많이 드리니까 꼭 이때 구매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럼 전 다음에 더 좋은 레슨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